지금 형님들 비트코인 캐시 보셔야 되고, 도리나티 포트폴리오 갖다가 제가 AI로 살짝 돌려봤습니다. 얼마가 되느냐 라고 봤더니 거의 한 15억에서 16억 되더라고, 우리 포트폴리오가. 그래서 포트폴리오가 이렇게 되면은 메이저 코인을 약 60%가 차지를 하고 있는데, 이게 너무나도 안정적이고 잘 구성했다는 거야. 챗GPT 이런 애들도 지금 얘기하는 게 AI도 메이저 코인을 구분한다는 거에 놀랐어. 그리고 준 메이저를 비트캐시를 넣었어. 진짜 소름입니다. 그리고 바이낸스 코인 아무데도 언급을 안 하고 안 끼워주고 있지만은 얘가 최고 안정적인 코인입니다. 비트코인 XRP보다도 더. 제가 그렇게 얘기 드렸죠, 형님들. 얘를 넣었어. 역시 AI가 다르긴 달라. 이걸 꼽더라고. 우리가 바이낸스 코인 4,200만 원 담고 있고, 예, 그리고 비트코인 캐시 3천만 원 담고 있죠. 비율로 따지면 1.8%, 2.6%, 시바이누 10억 개 1.3%, 이더리움 클래식 0.3%, 트론이 14%로 압도적으로 좀 높은 부분이 있어요, 형님들. 얘도 뭐 메이저기 때문에 사실상 상관없죠. 얘네들은 다 메이저죠. 그리고 시바이누도 들어갈 수 있고, 포트폴리오가 굉장히 괜찮다라는 이런 이야기. 얘가 또 그 포트폴리오 제안을 줬어. 최적화된 거, 보수적인 거, 적극적인 거 이런 걸로 장점과 단점 뽑아줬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오픈 게시판 통해서 이야기 드릴 거고, 그리고 비트코인 캐시에 대한 유럽의 반응, 비트캐시 굉장히 중요한 코인 중에 하나라고 그랬어요. 도천진님들한테는 자료가 계속 나갔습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계속 그건 나갈 거예요. 그래서 비트코인 캐시 이 부분은 좀 더 보시면 좋겠네요. 크리스틴 라가르드, 체코 중앙은행 뭐 요런 데서도 비트코인 캐시에 대해서 굉장히 4대 코인 중 하나로 뽑고 그런 적이 있었죠. AI에게 도리나티 포트폴리오에 대해서 물었습니다. 메이저 코인을 구분한다는 거에 놀래고, 준 메이저 코인으로는 비트코인 캐시와 BNB로 구분하고 있습니다. 비트코인 캐시 메이저 4대 코인으로 분류된 바 있고, 나머지 알트코인들 트론, BNB, 스텔라, 에이다도 전부 다 우리 코인들이 활발하게 움직이고 있다는 거. 그리고 트론은 저스틴 선 지금 우주 갈라고 채비하고, 스텔라는 피터 브랜트가 다크호스가 될 거다라는 이야기를 지금 방금 했죠, 형님들. 이번에 숨은 강자는 스텔라다라는 이야기를 드렸죠, 형님들. 지니어스 법안 통과 이후 전부 다 우리 코인들이 활발하게 움직이고 있다는 그런 이야기 보시고 계시죠, 형님들. 시바이누도 얘기 없다가 지금 계속 소각 얘기 나오고, 바이낸스 너무 잘 움직이고 지금 얘만 지금 소식이 없어요, 형님들. 너무 우울해하지 마시고, AI가 분석한 결과 도리나티 포트폴리오 매우 안정적이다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이는 향후 국제 관계와 은행 채택 여부와도 밀접한 관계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나티님들 수익에 직접적인 영향을 주게 된다. AI도 인정하고 있고 은행에서도 모두 다 채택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지니어스 법안 통과를 진행하면서 코인들 그리고 거래소들 미친듯이 움직이고 있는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제가 드리고 싶은 이야기는 AI가 인정하는 도리나티 포트폴리오.